A difficult game about driving. 항아리게임 여러분들 아시죠? 항아리 게임에 나왔던 아저씨가 항아리에 나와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게임입니다. 뭐야? 바로 시작하네? 오, 자동차 느낌이 좋은데 조작? 근데 항아리 나와서 결국 선택한 게 욕조네? 항아리가 좋긴 했어. 욕조에다 근데 바퀴 달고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리고 자동차 지나갈 때마다 바퀴 자국이 남네요. 자, 바로 가보자. 후짜! 아, 다시 한번 바로 가보자. 점프! 자, 좋다. 자, 처음부터 난관을 겪고 있습니다. <laughs> 아, 잘못됐는데? 자, 점프! 그렇지. 아주 간단하죠? 너무 쉬운 게임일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떻게 가야 돼? 화살표대로 진행하면 되는 건가? 어떤 느낌인 줄 알았어요.
Strange island is that the journey he has to face is long and difficult one.
생각보다 게임이 쉽네요. 근데 여기 다리가 끊기는 상황이 지금 보이는데, 오, 야, 뭐야 이거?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오, 잠깐만요. 자, 약간 계속 그냥 올라가는 게임인 것 같은데? 자, 점프. 잠깐만. 오이짜, 으짜, 오야야, 우짜. 자. 여기서 후진해주고. 게임이 너무 쉬워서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어이요? 제발요. 으짜. 아, 이 뭐야 이 낙하산은. 다시 가보자. 제가 또 운전 경력 3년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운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잠깐만. 여기 가만히 있으면 떨어지려고 그러냐? 여기서 점프를 해서 갈 수 있나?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도전! 으짜짜! 아, 싸발! 으짜, 싸발! 으짜! 어여여! 여기서, 제발! 여기서! 올라가, 올라가, 이 새끼야! 오. 이건 아닌데. 자, 다시, 다시 도전! 아, 제발요. 처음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뭐 하는 거야. 에이씨. 자, 차 돌려주고. 아, 이게 점프 압력마다 차이가 있네. 점프. 너무 돌렸죠? 다시. 너무 돌렸죠? 오케이. 딱 요거야. 요거. 바로 가서. 망했어요. 망했어요. 낙하산. 후! 잠깐만요. 너무 어렵지만 제발 뒤로 가서 점프! 어디야? 으짜. 여기서 끝내야 돼.
They never did know how to stay.
앞날이 벌써부터 어두워졌어. 제발요. 아, 싸발. 이번에 확실하게 가자.
망했어? 걸쳤어? 아, 여기서 어떡해? 차 바꿔. 저 올라가, 이 새끼야. 오. 자, 딱 바꿔주고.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 되게 쉬울 것 같지만 직접 해보시면 아십니다. 이 게임 좀 많이 어렵다고 느껴집니다. 저도 쉬울 줄 알고 이 게임 가져온 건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아주 좋아요. 자, 경치가 너무 좁네요. 여기 지금 경치 구경할 게 아닐 때가 하긴 하지만 망했어요. 경치 보다가 다행입니다. 네. 여기가 그냥 여기 나무 이끼가 있어가지고 개미끄러워. 바퀴가 미끌려 그냥. 이거 뭐야 이거는? 잠깐만. 크게 돌아서 갈 바에는 이렇게 점프 뛰어서 나는 가버려. 잠깐만 얘들아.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요렇게요? 그렇지? 나는 쉬운 길을 가고 싶진 않긴 하지만 오케이, 너무 좋다. 이 느낌 그대로? 이 느낌 그대로? 아, 꼈어, 싸. 제발. 우진 아니야. 우진 아니야, 새끼야. 싸발, 제발요. 아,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아, 조작키를 한번 볼까? 조작키? 헤드라이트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구나. 자, 여러분들 만약에 차를 운전하시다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헤드라이트 갈겨주시면 됩니다. 저희 붕붕이. 네, 망했어요? 네, 망했습니다. 제발요. 고쳐주나요? 아씨, 화장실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다시 똥망 게임을 해볼까나요? 똥망 게임, 똥똥똥똥망 게임. 자, 다시 집중해서 가보자. 어디야? 아, 태초마을이네. 아하, 사발. 네, 집중을 조금만 더 해볼까? 잠깐만, 길이 두 갈래야. 이거 어떻게? 나 이제 정석대로 가. 이거 이대로 가다 큰일 나기 때문에 티소 저런 거 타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저런 거 다 여러분들 함정인 거 아시죠? 네. 아, 최고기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목표 최대치 도달했고요. 가보자! 속력 내봐! 새끼야! 그렇지! 이건 또 뭐야, 이거? 이것도 뭐야? 잠깐만. 점프로 되나요? 점프로 되네요. 자, 올라가지고요. 아니, 뭐야, 여기는 길이 완전 쭉 끊겼는데. 우짜짜짜! 나이스. 오, 도로까지 있네.
Into the possible ways, suspended in the
가보자고. 카트라이더 하는 느낌이야 지금. 좋다. 오, 이제부터 떨어지면은 대참사네요. Wow, holy shit. 가보자고. 아니 잠깐만, 이건 무엇이람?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이구나. 레이싱? 잠깐만, 이거 시간 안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내가 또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거 시간 안에 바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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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됩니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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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속도를 주체 못하는데? 아, fast time? 그냥 하는 건가? 아, 모르겠어. 다리가 부서지진 않아. 이거 왜 하는 거야, 여기서? 잠만요, 잠만요. 저 지나갈게요. 뭐야, 이거? 아, 이거 기록 재는 거구나. 길대로 쭉 따라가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되게 쉽죠? 근데 바람이 불어서 이게 차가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아. 뭐야, 이건 또. 이리 가도 되나? 좋아요. 뭐야, 이거 처음에만 어렵고 이게 중간 정도 올라오니까 게임이 쉽네. 뭐야, 이 길이 왜 꺾여 이렇게. 이런 거 침착하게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이게 운전 경력이 또 있으니까, 예. 이거 다 경험에서 나오는 physical이거든요. Physical. Stop. Stop. Stop 하라는데? 지나갈게요. 뭐야 이거는? 밟으면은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자, 조심해서 지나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뭐야 이 개 같은 게임. 어짜, 와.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속도 내지 마. 난 이 개발자 위에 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밀리나? 타이어? 밀리죠? 예, 뻔하죠? 예. 되겠냐고. 지나가 그냥. 뭘 점프해서 가. 밀어버려 그냥. 시원하게. 시원하게 밀어버려. 이건 뭐야? 갈 수 있는 건가? 갈 수 있는 거야? 준비합니다. 항아리 아저씨, Let's go! 우짜짜. 오케이. 낙하산 good. 바로 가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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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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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요요요요. 호호호호. 뭐야 이거는?
Down. He knows this journey is about more than top.
아, 이게? 이거는 밟으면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저 지뢰 표지판 아니야? 엄마야, 제발요, 제발요. 밀지마 이 개식. 어야. 아, 씨발. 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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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오케이. 자, 자. 낙하산 펴봐, 이 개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오, 오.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밀지 마, 이씨. 야, 살려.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다시 되돌아가지 마. 오케이. 그, 앞으로 가서, 터지지 말아 주세요. 밀지 마세요. 제발 떨어지지 마, 제발. 아, 오케이, 여기까지.
You never did.
아니, 저거 개지옥인데? 저거 어떻게 하는데? 아니, 이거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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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뭐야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아, 여기 맞겠지? 피하지 않아도 돼? 여기는 점프 크게 해서, 아, 낙하산 펴주면서, 낙하산 그냥 자동으로 펴지는 겁니다. 제가 누르는 거 아닙니다. 아, 망했어요, 싸발. 아, 제발요. 바람 타, 바람 타, 바람 타. 오케이.
Another.
아, 벌써부터 힘들다. 다시 시작해. 속력 내지 말고 그냥 동력 그대로, 동력 그대로 가라고, 제발. 아, 제발 낙하산.
You never did know how to stay on course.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Surprise, motherfucker.
개 같은 게임. 오, 오, 깜짝 놀래라. 오, 기차 뭔데, 씨. 깜짝 놀래. 진짜 깜짝 놀랬네. 아우, 지뢰 지어진 건 확실하지? 내가 밟은 거. 응. 넘어가지고, 이렇게 가면 안 터지나요? 아, 바퀴만 안 닿으면 안 터진다. 그거를 이제 알아버렸고, 잠깐만 조심스럽게 지나갈래요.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 되게 쉬운 거였고, 여기는 그냥 여기가 정상입니다, 여러분들.
The snowy mountains, clouds, front whatever lies ahead.
끝났습니다. 자, 개소리였고요. 표지판이 이게 좀 많이 미끄럽다라는 표지판이 있는데, 예. 올라가서, 잠깐만, 이거 진짜 이거 뒤로 가야 되나요? 오, 아, 뒤로도 잘 가네요. 아, 아주 좋아요. 근데 이 항아리 아저씨 안 춥나? 빨개 벗고 있어. 얼어 죽을 것 같아. 따뜻한 물이라도 좀 넣지. 왜요? 미끄러워. 잠깐. 오, 야, 조심해야 돼. 자, 여러분들 겨울운전 하시는 분들 아시죠? 겨울운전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미끄러운 날씨는 이제 상당하게 운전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브레이크만 잡아도 많이 미끄러지기 때문에, 자, 네, 네, 아, 네네, 네. 자, 이런 거는 속도를 내면 안 돼요. 그리고 자, 최대한 천천히 가는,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이런 곳은 천천히 가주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자, 드리프트, 드리프트 좋고요. 이거 어떻게? 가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제 미세한 이런 컨트롤, 이게 겨울 운전에서 되게 중요하고요. 점프, 도착. 이건 뭐야, 이 빙판길. 블랙 아이스인가? 자, 가보자. 미끄러져서 가는 거야.
As Jeff presses forward,
이렇게. 오케이. 아, 망했어. 오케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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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씨발, 미안하지 않아. 바로 가. 바로 가지 마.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가. 그렇지. 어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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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화장실. 아, 싸발.
If you were stronger, this wouldn't happen.
아, 제발요. 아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게 갑자기 뭔 일이야. 아, 진짜 속상하네. 속상해. 아, 왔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지 마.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지 마. 바로 가지 마. 아, 여기서 떨어져. 여기서 떨어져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와. 이제 좀 침착해. 오랜만이야, 여기. 씨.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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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면 되잖아. 다시. 자, 브레이크 잡아줘, 브레이크 잡아줘. 호로 버티지 못해. 아, 제발요. 여기서 걸려야 돼. 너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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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굴러가면 되는 거야. 굴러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굴러가면 되는 거야. 아, 여기가 헬이야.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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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driven further, the reflection gets closer, and the voice that has bothered him for so long fades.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얘들아.
But it's not gone. Not yet.
아, 제발요.
Something is waiting.
제발, 제발, 제발. 이거 할 수 있어.
Something he must face.
할 수 있다. 마음 운전대 꽉 잡아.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으짜, 이 개새끼야. 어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밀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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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위에 잘 보면 되죠? 이거 어떻게 피해? 야, 이 새끼야. 이렇게 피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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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빈틈의 실? 아, 빈틈의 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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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후진, 이거 어떻게, 개새끼야. 많이 빡인데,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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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이야, 지금 이 순간 달려라. 차차차차, 아차, 아차차, 아차차차차, 영차, 아차차차, 오야, 다 함께 차 밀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밀지 말아주세요. 밀지 말아주세요. 제발. 올라가, 이 새끼야. 으야, 밀지 마, 이 개새끼. 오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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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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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never did know how to stay on course.
아주 간단하죠? 너무 쉬운 게임일 것 같아요, 오늘은. 생각보다 게임이 쉽네요. 아유, 죽기 좋은 경치구만. 예. 개 같은 게임.